예, 성도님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를 나눌까요? 샬롬! 예, 샬롬 평안합니다. 네, 오래오래 만수무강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의리라는 말은 사람 관계에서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인데요. 이 의리라는 단어는 영어로 번역하기가 좀 까다로운 것 같습니다. 꼭 이 의리를 영어로 번역해 본다면 로열티, 충성, fidelity, 성실. 아, 예. 조금 이따가 예. 예. 아니, 제가 준비한 영상이 지금 너무 빨리 나가요. 백했다가 다시 설교 백했다가 자동 플레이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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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이게 이제 아마 컴퓨터가 지금 조금 버벅거리는 것 같습니다. 예, 잠깐만 있다가, 예. Fidelity, 성실, 그리고 faithfulness, 이 신실함으로 이 의리라는 단어를 영어로 이렇게 번역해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은 이 의리라는 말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불충성, 불성실일까요? 의리의 반대말, 아, 100점입니다. <laughs> 역시 저희 복음교회 성도님들은 이 지식이 너무 높아서 제가 설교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이 의리의 반대말은 배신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 의리에 대한 동영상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탄산도 카페인도 색소도 없다. 그래서 있다. 우리 몸에 대한 의리! 전통의 맛이 담긴 항아리. 그래, 신토불이. 회의할 땐 다같이 238 미우리. 놀랍지 않나? 비락식혜에는 컵도 있지. 아메리카노. 대신에 몸에 대한 의리. 엄마, 아빠, 동생도 의리. 의리집 의리음료. 마무리. 나는 이것으로 팔도의 의리를 지켰다.
광고주는 갑, 나는 을이니까.
보성이 형 때문에 갔는데 선글라스를 쓰고 누가 전도사님 저일로 앉으세요. 일로 앉으세요. 막 이런 거야. 보성이 형이 교회에서 다 안내를 하고 막 이러고 있는 거야.
그 톤으로?
그래서 보성이 형이 내 옆에 딱 앉는 거야. 그래서 앉아가지고 예배를 같이 드렸어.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주! 주! 주 은혜 있어. 내가 옆에서 얘기, 이거 정말 나는 감동으로 좀 어떻게 기도를 하고 싶은데 은혜를 주여. 근데 희한한 건 그 주변에 계시는 분들은 아무렇지도 않아.
아니, 마지막 아멘은 어떻게 했어?
아니, 벌써 저 어려우십. 아멘.
예, 잘 보셨습니까? 예, 의아멘. <laughs> 아, 지금 똑같으신 아, 예, 의리로, 예, 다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삶 속에서 의리를 잘 지키시나요? 예, 나는 한 의리한다. 예, 의리를 지키시는 분 계십니까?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최고의 의리의 사나이를 꼽아본다면은 이 베드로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너희가 나를 배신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는 그 자리에서 베드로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주님을 배신해도 저는 예수님을 절대로 배신하지 않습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죽으면 죽었지 저는 배신하지 않습니다 라고 호언장담하던 사람이 바로 그 의리의 사나이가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한마디로 베드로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 충만, 용기 충만, 의리 충만한 사나이였고, 실제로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그 순간에 참 베드로는 별난 사람이죠. 칼을 들고 있었어요. 칼을. 왜 준비를, 평소에 칼을 들고 다니는 사람이 보통 의리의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잡히는 그 순간에 칼을 뽑아서 정말로 사람을 내리칠 정도로 충성을 다하는 의리의 사나이가 베드로였습니다. 그러나 거기까지였습니다. 베드로는 실패합니다. 사람들이 베드로를 향해서 너도 저 예수와 함께 있지 않았느냐 라면서 베드로를 추궁하기 시작하자 베드로는 무려 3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베드로가 사람들을 향해서 아, 이 사람들이 지금 멀쩡한 사람을 잡네? 모른다고! 나는 저 예수라는 사람을 나는 모른다고 했잖아! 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 그 말이 다 끝나기도 전에 그 말하는 중에 모른다고! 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고개를 돌리셔서 베드로를 쳐다보시고 바로 그 순간 배신자 베드로의 눈과 예수님의 눈이 마주치는 순간이었습니다. 과연 예수님은 어떤 눈빛이었을까요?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구나. 너가 나를 배신한다고 세 번이나 배신한다고 내가 했었는데 참 실망이다 라는 실망의 눈빛이었을까요? 아니면 괜찮다. 비록 나는 잡혀서 죽지만 베드로 너라도 살아남으라는 사랑과 용서의 눈빛이었을까요? 베드로는 통곡합니다. 예수님, 차라리 저를 욕하고 원망하십시오. 저를 용서하지 마십시오. 저 같은 놈은 예수님의 제자로 불릴 자격도 없습니다. 용서받을 자격도 없는 놈입니다. 라고 통곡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것은 3년 전 갈릴리 바닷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나를 따르라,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는 이 말씀을 듣자마자 베드로는 그 자리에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 이분이야. 바로 이분이 메시아지. 예수님과 함께한다면 우리는 못할 것이 없고 저 위대한 하나님 나라를 반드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로마 제국을 무너뜨리지도 않으시고 그렇다고 로마와 싸울 독립군 부대를 창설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백성들을 위해서 서민 아파트를 짓거나 회사를 세우지도 않으시고 그냥 그렇게 허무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이 여인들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가장 먼저 하셨던 말씀, 그 무덤에 제일 먼저 간 사람들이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이 교회는 여성분들이 믿음이 최고. 우리 권사님들, 예, 죄송합니다. 예, 장로님들 계셔야 무덤에 제일 먼저 간 분들은 여성분들, 우리 여성분들. 근데 예수님을 제일 먼저 만난 분들도 여성분. 예수님들이 제일 먼저 제자들에게 말을 전해라고 했던 그 말이 갈릴리로 가라. 갈릴리에서 만나자란 그 명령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여성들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전하려고 했던 첫 번째 명령이었습니다. 그렇게 베드로는 갈릴리 바닷가에서 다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네가 여기 있는 이 사람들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네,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시고, 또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묻자 베드로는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자 예수님께서 내 양을 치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미 두 번이나 말했는데 또 한 번 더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째 또 물으셨습니다. 베드로는 근심하였습니다. 아, 내가 예수님을 얼마 전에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하였는데 예수님께서 또 똑같이 나에게도 세 번 사랑하냐 물으면서 예수님 나에게 지금 갚아주시는 것인가? 아, 예수님 참 뒤끝 있으신 분이시구나 라고 근심했던 것일까요? 베드로는 근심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자 예수님께서 내 양을 치라고 사명을 주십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의 양떼를 섬기는 사명을 감당하는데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세 번 물으셨던 것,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은 좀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힘이 좀 부족하신가요? 능력이 부족하십니까? 물질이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성도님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사랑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집에 아무리 좋은 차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다면 그 가정은 불행하고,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좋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해도 사랑이 없다면 우리의 인생은 허무하게 됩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바로 성경 66권의 모든 성경의 요약이 바로 사랑하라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사랑하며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이 헬라어 원어 성경 말씀은 이 번역이 조금 까다롭고 번역하는 것이 쉽지가 않은데요. 우리 한글 성경에는 세 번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묻고 또 세 번 사랑합니다라고 대답하지만 이 헬라어 원어 성경은 아가페 사랑과 필레오 사랑 서로 다른 단어가 사용되었는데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아가페, 필레오. 아가페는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입니다. 필레오는 부족한 우리 인간의 사랑, 의리, 사랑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너가 거룩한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로 나를 사랑할 수 있겠느냐라고 묻자 베드로는 예수님께 예수님, 저는 아가페 사랑을 할 능력이 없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인간의 의리를 지키는 필레오 사랑입니다. 예수님을 필레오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명을 주시며 다시 물으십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양떼를 보살피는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아가페 사랑으로 사랑하지 않겠느냐라고 물으시자 베드로는 주님, 저는 아가페 사랑을 할 능력이 없습니다. 저는 필레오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또 물으십니다. 이번에는 아가페가 아니라 필레오로 물으십니다. 베드로야, 그러면 너는 인간의 필레오 사랑은 제대로 할 수 있겠느냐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즉 베드로, 너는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며 배신하였는데 필레오 사랑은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이냐? 라고 물으신 것입니다. 베드로는 근심합니다. 주님, 제가 많이 부족해서 아가페 사랑은 도저히 불가능하고 심지어 필레오 사랑도 제대로 못해서 세 번이나 예수님을 배신하였습니다. 그래도 주님을 사랑하고 싶습니다. 비록 부족한 인간의 필레오 사랑이지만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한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세 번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시고 베드로는 세 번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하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세 번 사명을 주시는데요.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세 번 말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주시는 사명에 단 한 번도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너가 나를 아가페 할 수 있겠느냐? 주님, 저는 완전한 아가페 사랑이 아니라 필레오밖에 하지 못하는 부족한 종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거룩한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가 필요하지 않겠느냐라고 묻자 베드로는 하나님, 저는 아가페의 능력이 안 되는 사람입니다. 인간의 의리도 제대로 못 지키는 필레오밖에 안 됩니다. 필레오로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말합니다. 너는 필레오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 아니냐? 필레오 사랑은 할 수 있겠느냐? 주님, 맞습니다. 저는 필레오 사랑도 못하고 주님을 배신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저는 필레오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성도님들, 지금 우리의 삶도 지금 우리의 교회도 어쩌면 그런지 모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부족한 입술로, 부족한 입술이지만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주님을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비록 우리가 부족한 모습이지만 그래도 베드로처럼 우리가 주님, 제가 뭐 일한다고 잘할 자신도 없고 잘할 능력도 없지만 그래도 주님, 부족하지만 주님을 사랑하고 싶습니다 라고 우리도 고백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님의 몸된 복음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함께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2000년 전 갈릴리 바닷가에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신 예수님의 음성을 기억합니다. 비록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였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싶습니다. 그래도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했던 베드로처럼 주님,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삶, 우리 복음교회로 인도하여 주옵소서.